네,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귀하게 열매 맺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고도 이야기하고요. 여기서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 특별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실 때 비유로 말씀하시는 장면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오늘 처음 나타나는 오늘 이 비유의 말씀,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이제 처음 등장을 하는데, 중간에 이제 10절, 11절 보면 하나님 나라 비밀을 너희에게 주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설명할 때 이제 비유로 설명을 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오늘 잘 알지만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길 원하는데, 길가와 흙이 얇은 돌밭, 그리고 가시떨기 좋은 땅, 이렇게 네 종류의 이 땅에 뿌려지는 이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이제 그렇다고 보잖아요. 어떨 때는 말씀이 딱 들어왔는데 사탄이 말씀을 탁 가져가 버리는, 빼앗아가 버리는. 그래서 이게 길가에 떨어져 있는 마음 상태가 그렇다. 이 사람들이 길가와 같은 사람이 있느냐, 돌밭과 가시떨기 같은 사람이 있느냐, 좋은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느냐, 이 사람의 상태라기보다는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그렇다고 보는 것이 훨씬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봐도 어떨 때 말씀이 들어와도 말씀이 이게 뿌리를 전혀 못 내리고 이해도 안 되고 받아들여지지도 않는 그런 때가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은 때도 있죠. 그래서 저희가 기도하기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씨앗으로 심겨질 때 옥토와 같은 마음으로 이 말씀이 내 인생 가운데 깊이 뿌리 박혀서 하나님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더본교회 성도들도 말씀을 읽고 볼 때나 설교를 들을 때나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눌 때나 이 모든 말씀이 이 마음밭에 정말 옥토와 같은 마음밭에 뿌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우리 생명의 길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저를 통해서 전해지는 한번 교회 가보자 하는 그 차원을 뛰어넘는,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본 말씀, 이 말씀이 나의 입술을 통하여서 그 전도 대상자를 향하여 말씀이 뿌려질 때 그 마음밭이 이 좋은 땅과 같이 되어서 이 말씀이 잘 뿌리 내리고 열매 맺고 결실하는 일들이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말씀을 뿌릴 때는 항상 현상들이 나타나죠. 사탄이 와서 즉시 빼앗아가는 일들이 나타나고, 두 번째는 기쁨으로 받는 듯하지만 말씀이 우리에게 환난과 박해를 만들어낸다라고 성경을 보면 맞는 것 같아요. 이 말씀이 왜 환난과 박해라고 표현이 되느냐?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방식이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는 시작이 되어질 수 있는데 이 말씀이 들어오면 내 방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마음에 어려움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것이 환난이 됩니다. 삶의 방식을 바꾸니까 이것이 나에게 또 어려운 박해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넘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결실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멈춰버리는 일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말씀을 듣지만 여전히 말씀이 있고 또 내가 살아왔던 삶의 방식, 그것이 여기 성경에 보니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말씀보다 더 위에 있어요. 우선순위가 어디 있느냐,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한 입술로 두 가지 말을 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할 때와 세상의 방식을 이야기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하나님의 자리에 딱 자리 잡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 은혜 받았고 기뻐한다라고 얘기하면서도 삶의 방식을 이야기할 때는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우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분명히 입술에서 이야기하고 그 말씀에 은혜 받았다 이야기하고 이 말씀대로 살겠다 이야기했는데 정작 살아갈 때는 이 말씀을 뒤덮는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거예요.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정작 찾는 것은 유명한 학원을 찾는 것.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고민의 지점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삶의 모습, 내 마음의 상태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이켜보면서 아, 내가 과연 가시떨기와 같은 그런 모습, 기타 욕심으로 재물의 유혹으로 내가 결실하지 못하는 모습을 반복적으로 경험하고 있다면 결단해야 되는 순간인데, 이것을 우리가 정말 합심하여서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서 위로하고 하나님 약속의 말씀 붙들고 흔들리지 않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저희가 40일 동안 기도 카드를 나눠드리면서 그 내용이 기도 원그리기라는 책 안에 있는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과정을 쭉 거치면서 우리가 일정한 시간을 놓고 기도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다 보면 이 모습이 정말 잘 드러나요. 우리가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이겠구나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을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다른 것을 붙들고 있는 나의 모습이 드러나거든요. 그럴 때 더욱더 견고하게 우리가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를 놓지 아니하고 말씀을 붙들고 결실하는 자리에 가시떨기를 제거하는 그러한 마음의 결단이 분명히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말씀을 듣고 받을 때 하나님께서 결실하게 하신다. 말씀을 듣고 받을 때 하나님께서 결실하게 하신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의 결단, 그리고 그때 보여지는 가시떨기와 내 가운데 정말 이 마음밭이 여전히 돌짝밭 같은 그런 모습이 있어서 뿌리가 내리지 않는가, 뭔가 제거하고자 하는 그런 결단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보게 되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한다. 교훈과 책망이라는 말씀이 분명히 있잖아요. 성경은 우리를 책망합니다. 우리의 그 온전치 못한 모습을 보게 하고 그것을 교훈하고 돌이키게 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돌밭과도 같은 걸림돌이 우리 마음밭에 있다면 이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를 책망하세요. 가시떨기와 같은 어떤 세상의 유혹과 우리를 하나님의 결실 맺지 못하게 하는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걸 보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축복이고 무조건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우리를 보게 하고 돌이키게 하는, 결단하게 하는, 그것은 힘든 시간입니다. 내가 익숙한 것을 저버려야 되는 시간이고 버려야 되는 시간이고 돌이키고 내가 다른 길로 걸어가야 되는 이 결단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냥 결실 맺게 하느냐, 그냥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면 그냥 결실 맺게 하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기도하게 되면 내 모습을 보게 하고 내 모습을 돌이키게 하고 멈추게 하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어렵고 아프고 힘든 시간을 겪게 합니다. 노동이 없이 결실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땀 흘려, 땀 흘려, 피땀 흘려서 애쓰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죠. 그것이 그냥 나의 노력으로 인하여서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내 노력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답지 못하게 사는 그 삶의 자리를 바꾸길 원하시는 거예요. 세상과 부딪히면서 갈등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하시고 거기서 멈추게 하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더본교회 가운데 혹은 기도하는 저희들 가운데 지금 없애야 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내가 혹시 기타 욕심으로 인하여서, 재물의 유혹으로 인하여서, 세상 염려로 인하여서 뿌리를 내리고 있으나 결실 맺어야 될 가장 중요한 순간에 이것을 넘어가지 못하고 그것이 나의 결실의 순간에 내 인생을 누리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오늘 마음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고 하나님 은혜 자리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성도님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요, 보여주신 것은 해결의 방법이 있으니까 보여주시는 거예요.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고 살아온 저희들에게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좋은 땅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귀한 말씀의 은혜가 우리 삶의 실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바라볼 때 풍성함을 느끼고, 말씀을 바라볼 때 세상에서 주지 못하는 그 다른 그 어떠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의 손길을 경험하며 모든 상황을 넉넉히 극복하고 승리하는 저와 성도님 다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설 때 늘 결실하게 하시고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